당장 멈추세요. 지금 드시는 그 계란이 뇌를 썩게 만들고 있습니다. 혹시 오늘도 바삭하게 구운 계란 프라이 드셨나요? 죄송하지만 그건 계란이 아니라 치매 덩어리를 드신 겁니다. 계란을 고온의 기름에 튀기듯 구우면 단백질이 타면서 당독소라는 최악의 염증 물질이 폭발적으로 생성되기 때문이죠. 이게 혈관을 타고 뇌로 가면 바로 치매와 암의 원인이 됩니다. 그럼 맛있는 계란 도대체 어떻게 먹냐고요? 걱정 마세요. 조리법만 살짝 바꾸면 항암보약으로 변합니다. 기름은 줄이고 물을 살짝 넣어 수란처럼 익혀 드세요. 당독소는 줄고 단백질 흡수율은 두 배로 껑충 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란 먹을 때 이것 딱 하나만 더 하세요. 바로 토마토입니다. 계란에 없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를 토마토가 완벽하게 채워줘서 뇌세포 보호와 노화 방지 효과가 무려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오늘부터 튀기지 말고 삶으세요. 그리고 토마토를 곁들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십 년 뒤 당신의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위해 이 영상을 지금 바로 공유해주세요.